나는 천주교인이요, 살아도 천주교인으로 살고 죽어도 죽어도 천주교인으로 죽고자 할 따름이요. 나는 천주교인이요, 살아도 천주교인으로 살고.
십일 위 신마리아. 신마리아는 은언군 이인의 장남인 상계군 이담의 부인으로 본가는 평산이다. 신호의 딸로 태어나 천칠백팔십육 년 상계군과 혼인하였다. 신마리아는 상계군과 혼인한 뒤 전동의 양재궁에 거주하였다. 그러나 그해 십일월 남편 상계군이 정치적 상황 때문에 역적으로 몰려 자살하면서 불행하게 되었다. 이때 시아버지 은언군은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양재궁은 역적의 집이라 하여 폐궁으로 불리게 된다. 이후에도 신마리아는 은언군의 아내 곧 시어머니 송마리아와 함께 양재궁에서 살았다. 신마리아와 송마리아가 천주교리에 듣게 된 것은 천칠백구십일 년에서 천칠백구십이 년경이었다. 양재궁 나인 서경호의 외조모인 조씨가 그들의 불행을 동정하여 천주교를 전하였고 두 사람은 신앙으로 자신들의 슬픔과 아픔을 잊고자 하였다. 그리고 이것이 영혼을 구원하고 천당에 갈 수 있는 좋은 길임을 확신하였다. 천칠백구십사 년 말 주문모 야고보 신부가 입국한 뒤 신마리아는 시어머니 송마리아와 함께 주문모 신부에게 성사를 받았고 여회장 강완숙 골룸바의 집을 방문하여 미사에 참석하고 강론을 들었다.
이후 골룸바 회장과 김연희 율리아나 등은 자주 양재궁으로 두 사람을 방문하여 교리를 강습하였고, 골룸바 회장은 이들을 명도회에 가입시키기도 하였다. 신마리아와 송마리아는 왕족이라는 신분 때문에 활동에 제약이 있었지만 집안에서 열심히 교리를 공부하고 기도 생활을 하였다. 또 양재궁 나인으로 있던 강경복 수산나와 서경의 등에게 천주신앙을 갖도록 권유하여 입교시켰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가 일어난 뒤 주문모 신부는 골룸보 회장을 집을 나와 잠시 양재궁으로 피신하였고, 이때 신마리아와 송마리아는 위험을 무릅쓰고 신부의 거처를 마련해 주었다. 그러던 중 체포된 신자들의 문초 과정에서 그들이 천주교를 믿고 있다는 사실과 야고보 신부를 집안에 숨겨주었던 사실이 밝혀졌다. 이때부터 조정에서는 신마리아와 시어머니 송마리아의 처형을 두고 논란이 일어났다. 그 결과 대왕대비 정순왕후는 사월 이십팔일에 두 사람을 사사하라는, 곧 임금이 내린 사약을 마셔 죽게 하라는 명을 내렸고, 신마리아와 송마리아는 이튿날 의금부 도사들이 가져온 사약을 마시고 순교하였다. 전승에 따르면 그들은 자살죄를 피하려고 스스로 사약을 마시기를 거절하였고, 그래서 억지로 사약을 마시게 했다고 한다.